형식 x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. 가운데 이 기준으로 마사 마사 일, 일 대칭이죠? 이런 거는 x제곱으로 먼저 나눈다고 했죠? x제곱 나눠주면 x제곱 사 엑스 이 x분의 사 그리고 x제곱분의 일이 영. 자, 요거 묶어주고 이렇게 x제곱과 x제곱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사로 묶이지? 마이너스 사이면서 x 더하기 x분의 일 플러스 이가 돼. 자, 이거 좀 변형해 줄 거야. 요 x 플러스 x분의 일이 있으니까 얘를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뒤에 그대로 써주자. 음. 이렇게. 어때? 요놈, 요놈 똑같네. a라고 둘까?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, 그쵸? 그리고 얘네는 영 이렇게 되겠지. a도 묶어주면 a 마이너스 사가 영인 거니까 a가 영 또는 사야. 근데 a가 누구야? x 더하기 x분의 일이지? 그게 영이거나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사이거나. 실근 나오는 건 합을 구하는 거고 허근 나오는 건 곱을 구하래. x 곱해주니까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고 x 곱해주니까 x제곱 사 엑스지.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그치? 판별식 넣어볼까? 누구? 이건 넣지 않아도 이미 허근인 건 알 수 있지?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니까 허근의 곱, 두 근의 곱, b는 일. 그지? 자, 얘는 판별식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양수니까 여기서 이제 얘는 실근이지. 두 실근의 합이니까 합구하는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 사. 근데 두 근의 합을 a 이렇게 했대. 굳이 근을 찾지 않고 이렇게 판별식에 넣어보면 실근인지 허근인지 알 수 있겠지. 그죠? a는 사, b는 일이래. 더하면 정답은 뭐가 되겠어? 오. 요게 답이겠네. 오케이? 음.